초등 삼 학년 일 학기 일 단원 우리 고장의 모습. 이번 시간의 학습 문제는 디지털 영상 지도를 이용해 우리 고장을 살펴봅시다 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즐겁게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활동으로 디지털 영상 지도를 이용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를 나타내는 지도가 있습니다. 두 지도의 같은 점은 우리나라를 나타내는 지도입니다. 두 지도의 다른 점은 가 지도는 종이 위에 그린 지도이고 나 지도는 인공위성 사진을 이용하여 만든 디지털 영상 지도입니다. 디지털 영상 지도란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디지털 영상 지도란 항공사진이나 위성사진을 지도 형식으로 바꾸고 디지털 정보로 표현한 지도입니다. 특징은 종이 지도보다 많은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디지털 영상 지도를 본 적이 있나요? 디지털 영상 지도는 컴퓨터, 스마트폰, 태블릿에서 찾아볼 수 있답니다. 디지털 영상 지도를 이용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디지털 영상 지도의 장점은 바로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때문에 우리 고장의 위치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땅의 모양, 도로의 모양, 강의 모양 등 우리 고장의 모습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고장의 전체적인 모습을 살펴볼 수 있으며 자세한 모습도 원하는 대로 볼 수 있는 많은 좋은 점이 있습니다. 디지털 영상 지도의 좋은 점을 정리해 봅시다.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떠올려 보세요. 같이 읽으며 정리해 봅시다. 우리 고장의 위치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고장의 모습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 고장의 전체적인 모습과 자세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활동으로 디지털 영상 지도의 사용 방법과 기능을 알아보기입니다. 우리 생활에서 디지털 영상 지도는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의 내비게이션, 태블릿을 통해 이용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의 경우 자동차를 이용해 다른 장소로 이동할 때 길 안내 도움을 받고 있지요. 디지털 영상 지도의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나 다음, 카카오 지도도 쓰이고 있지만 오늘은 국토정보 플랫폼의 정보를 이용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나 다음 지도의 사용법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용 방법 첫 번째, 네이버나 다음에 국토정보 플랫폼을 쓰고 검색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 검색 결과에 국토정보 플랫폼을 클릭하세요. 세 번째, 국토정보 플랫폼 누리집 화면에 국토정보원을 클릭합니다. 네 번째, 국토정보맵을 클릭하고 다섯 번째, 검색창이 뜨면 우리 고장의 이름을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것이 바로 위치 찾기 기능인데요. 검색창에 찾고자 하는 장소를 입력하면 쉽게 찾을 수 있답니다. 마우스의 왼쪽 버튼을 누른 채 움직일 수도 있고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십자가 모양의 화살표가 생기고 원하는 위치로 이동할 수 있답니다. 다른 기능으로는 지도의 오른쪽에 일반 지도와 영상 지도를 마우스로 누르면 원하는 형태의 지도로 바꾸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의 휠 버튼을 위아래로 돌리거나 오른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부분을 올리고 내리면 지도를 확대하거나 축소시킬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장소로 이동을 한 후 필요한 경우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눌러 지도를 저장하거나 인쇄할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잘 읽어보세요. 위치 찾기 기능, 위치 이동 기능, 지도 바꾸기 기능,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활동으로 오늘 공부하며 알게 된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핵심 내용 정리입니다. 문제의 답을 이야기해 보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인공위성 사진으로 만든 지도는? 네, 디지털 영상 지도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디지털 영상 지도를 이용하면 우리 고장의 위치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디지털 영상 지도는 우리 고장의 전체적인 모습과 자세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 공부 열심히 했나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고장의 주요 장소를 백지도에 나타내보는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